천구백구십일 년 여름.
구십일 년 여름.
가족부터 연인까지 손잡고 찾는 이곳, 바로
인천의 월미도. 남자 몇 명이
고개를 꾸벅꾸벅 숙이면서 뭔가를 나눠주고 있는 거야.
응. 아...
그때 잃어버린 아이들 그 개구리 찾아 잡으러 간다.
맞아. 음. 대구에서 실종됐던 다섯 명의 소년.
개구리 소년.
맞아. 우리가 개구리 소년으로 알고 있는 아이.
네, 개구리 소년 실종 사건은 구십 년대 최대 미스테리로 전 국민의 관심을 모았던 사건이었습니다.
개구리 소년 들어봤지? 자, 월미도에서 전단지를 나눠주던 그 남자들.
그들은 이 아이들의 아버지들이었어.
아버지들.
대구에서 실종된 아이들을 삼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인천까지 와서 찾고 있었던 거야.
지금까지도 끝나지 않은 삼십삼 년간의 이야기를 오늘 들려줄 거야.
어.
천구백구십일 년은 다섯 아이 중 가장 형인 철원이가 초등학교 육 학년이 되는 해였어.
아들 둘 가운데 막내였던 철원이는 애교 많은 집안의 비타민 같은 아이였어.
음.
일을 하고 오후에 집으로 돌아오면은 골목길에 있다가 아빠 하고 뛰어와서 끌어안으면서 아버지 돈 백 원만 하는 그런 생각이 나고 합니다. 딸 같은 아이였습니다. 애교도 많고 재롱도 많이 부리고.
자, 그리고 또 다른 아이. 호연이도 그런 아들이었대.
자, 초등학교 오 학년생인 호연이도 역시 아들 둘 중 애교 담당이었대.
음.
내만 나갔다 들어오면 막 애교 부리고 그런 기억은 납니다. 예. 그래서 막, 막 달라들고 막 <laughs> 달라들고 애교 부리고 그랬습니다. 예.
자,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이십육일 오전 여덟 시경 호연이네 집 마당에 아이들이 전부 모여 있어.
호연이를 비롯해 철원이, 종식이, 연규, 찬인이까지 다섯 명이야.
육 학년부터 오 학년, 사 학년, 삼 학년까지 나이 차이가 좀 나지만 매일 붙어 다니는 형제 같은 사이였거든. 근데 이십육 일은
화요일이야. 자, 이 아이들이 왜 학교에 안 가고 마당에서 놀고 있었을까?
이날은 삼십 년 만에 기초의원을 뽑는 선거일이었어. 아이들이 신나게 놀고 있는 그때
아이고 마야야 시끄럽다 좀 나가 놀아라.
같이 사는 옆방 청년이 나가 놀으라고 한 소리를 했어.
얼마나 시끄럽겠니. 아이들은 그 소리를 듣고 우르르 밖으로 나가고 그중에 몇 명은 집으로 향했어.
철원이 아버지는 집으로 돌아온 철원이를 봤어.
음? 철원이는 집에 와서 벽에 걸린 점퍼를 챙기더래.
아버지, 잠깐만 놀다 들어올게요.
그렇게 외투를 챙긴 다섯 아이들은 다시 모였어. 아이들이 향한 곳은 바로 뒷산, 와룡산이야.
와룡산.
음, 와룡산은 해발고도 삼백 미터 정도. 그렇게 높은 산은 아니야.
슈퍼 있는데 그쯤에서 만났거든요. 만나가지고 내가.
그네 때문에 그 고리 가는 걸 알았습니다. 산 입구에 밑에 이제 동네가 있었습니다. 동네 거기서 이제 헤어졌어요. 그 빨리 갔다 오, 갔다 오느라 하고 그 뭐 그냥 자전거 타고 돌아왔고.
와룡산을 도롱, 도롱뇽 알 잡으러 간다 하면서요. 그러길래 저도 여기까지 왔다 그냥 올라가는 거 갈까 안 갈까 망설이다 그냥 집으로 갔어요.
그 애들이 어느 쪽으로 가대?
그냥 운동장 쪽으로 해서 계단 위로 계속 가는데.
개구리 소년으로 알려진 이 아이들은 도룡뇽 알을 구하려고 집을 나선 것으로 보여.
아이들이 간 루트는
동네를 나와서 이렇게 학교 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저수지를 지나서 다시 이렇게 가는 이쪽.
음.
이쪽이 바로 불미골.
불미골 쪽으로 해서 와룡산으로 간 것으로 추정돼.
음.
삼촌, 굉장히 불안하다, 갑자기. 왜 이리 불안한지 모르겠다. 감이 그날 그래 안 좋다랍니다. 그, 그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모르겠는데 불안하고 초조하고 오늘따라 왜 불안하고 모르, 저 불안한지는 모르겠어요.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 종식이 어머니가 이런 느낌을 느낀 건 오전 열한 시경이었어.
어, 여덟 시쯤 나와.
음. 그런데 그때 뭐 핸드폰이 어디 있겠어.
그치.
어머니는 그냥 무작정 종식이를 찾아 나섰어. 뭐 동네 여기저기를 다 찾아다니는데 종식이가 안 보여.
다른 집들도 식사 시간이 한참 지나자
아니, 얘가 왜 안 오지?
점점 걱정이 되는 거야.
저녁이 이제 해가 빠졌는데 안 오니까 대간에 어떤 뭐 이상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해가 빠지면은 장 집에 들어오는데 해가 빠지기 전에 집에 들어오는 아들인데 안 오니까 아, 이거 뭔가 잘못됐다.
전화 나와가 한 일곱 시쯤 됐지 싶은데 와룡산을 밤새도록 헤맸다 할게. 찾아, 찾아, 찾아다녔다 할게.
그렇게 자정이 다 되도록 동네 그리고 불미골까지 싹 다 뒤졌지만
아이들, 아이들과 관련된 그 어떤 것도 찾을 수가 없었어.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이십육일
다섯 아이들은 이렇게 흔적도 없이 사라진 거야.
한편 경찰의 수색도 이루어졌어. 만화방, 오락실, 빈집, 농수로 오백여 개가 넘는 맨홀에 화장실 정화조까지 수색해.
와. 특히 아까 그 와룡산, 와룡산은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수색이 펼쳐졌어.
와룡산 상공으론 헬기 수색도 이루어져.
당시 와룡산의 나무들이 키가 작고 시기상 나뭇잎도 별로 없었거든?
어.
위에서 보면 그렇게 아래가 잘 보였다는 거야.
음. 하지만 정작 아이들의 모습은 보이질 않아.
보이지 않아.
자, 경찰의 대대적인 수사에도 아이들에 대한 어떤 흔적도 나오지가 않자 부모님들은 중대한 결정을 내리게 됐어.
보물 같은 이 존재가 없어졌으니까 우리는 우리 자력으로 우리 아이를 찾고 싶다.
음.
그 어제 우리는 자식 찾겠다고 돌아다녔죠. 뭐. 다섯 부모들이 다 그랬습니다. 생활을 다 아무것도 못하고 뭐 오직 자식만 찾겠다고 돌아다녔죠.
직장도 그만두고 트럭을 한 대 구했어. 전단지와 아이들 사진을 크게 뽑고 꼼꼼히 코팅을 해.
이 트럭을 타고 아버지들이 전국을 다니기 시작한 거야.
제발 아이들 찾는 걸 도와달라며 이 전단지를 나눠주는 거야.
다섯 명의 어린이를 찾기 위해.
지금도 개구리 소년이라고 하면 기억하는 사람들이 많잖아.
그렇지.
당시 개구리 소년 실종은 점차 관심이 커지면서 국가적인 사건이 돼.
어.
전국의 초, 중, 고등학교 학생들이 대구 개구리 소년 친구 찾기 운동을 펼치고 또 여러 기업들은 전단지 제작을 도왔어.
어... 담뱃갑, 공중전화, 카드, 어린이 만화 등에도 아이들 사진이 인쇄되고
유례 없던 이런 것들도 나와.
슈퍼타이가 대구의 다섯 어린이를 찾고 있습니다.
아직도 돌아오지 못한 그 아이들 어떡하죠? 점점 날씨는 추워지는데 걱정이에요.
철원이, 찬인이, 호연이, 영규, 종식이. 우리가 꼭 찾아줍시다.
내가 팔십오 년생이라 굉장히 어린 나이임에도 나도 이 모든 게 되게 생생하게 기억날 정도로 어... 그때 당시는 정말 음.
당시 얼마나 관심이 컸는지 느껴지지. 음.
완전 느껴져.
어떤 날은 한 무속인이
아이들이 있는 장소를 안다고 연락이 왔어.
아버지들은 이 무속인과 함께 급히 전남 나주로 향했어.
그런데 가는 도중에 그 무속인이 급히 앞을 가리키면서 말을 하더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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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애들 저기 있어, 저기 있어.
무속인이 가리킨 건 쓰레기차야. 쓰레기차 속에 아이들이 있다는 거야.
뒤져야지.
뒤져야지.
온갖 쓰레기를 꺼내고 썩은 음식물을 헤치면서 그 쓰레기차를 뒤졌어.
뭐가 나왔을까?
아무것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
사실 아버지들은 처음부터 무속인의 말을 믿지 않았대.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
아이들이 어디 있는 줄 안다고 연락이 온 무속인들 얼마나 됐을 것 같아?
좋기 이삼백 명은 될 거래.
많이 알려지니까 별의별 일이 다 있는 거야.
음.
그렇다고 부모님들 입장에서 이런 사람들을 무시할 수 있었을까?
안 되지.
무시 못해. 나 같아도 못할 것 같아.
음.
아이에 대한 건 믿든 안 믿든 확인을 해야 하는 거지.
맞아.
아, 그냥 너무 사는 게 사는 게 아닐 것 같아.
응.
어.
아이들이 사라진 봄이 지나고 더운 여름, 추운 겨울, 계절은 쉼없이 바뀌어.
그렇게 실종 삼 년째가 되는 해에 거리를 돌던 아버지들은 결심을 해야만 했어.
음.
그동안 생업도 포기하고 전국 방방 곳곳을 샅샅이 뒤졌지만
아이들을 찾는데 한계를 느낀 내가 살아가기가 너무 어려워 이젠 직접 찾는 일을 포기합니다.
이제 아이들을 찾는 일은 국가기관과 기적에 맡기겠습니다.
그동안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가정으로 돌아가시기로 한 거야. 자, 그럼 다시 모인 이 가족들의 생활은 어땠을까?
네모 반듯한 강에 너희가 요래 마주 앉아가지고 오늘 뭐 했노? 오늘 뭐 하고 놀았다 하고 이렇게 죽여가면서 밥 먹고 이랬는데 어느 날 한 자리가 빈다 말입니다.
음.
그리 내 혼자 이래가 있지만 저것마도 이래가 있고 아들도 이래가 있다. 가족끼리도 대화가 없었어요.
아이의 빈자리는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어. 풍족하진 않았지만 즐거운 우리 집, 따뜻했던 가정이 산산이 부서진 거지.
그렇게 아이들이 실종된 지도 오 년이 흘러. 그런데 범인을 안다는 사람이 나타난 거야.
그런데
미국에서 심리학을 전공한 사람이야. 몇 년에 걸쳐 이 사건을 혼자 조사했다는 거야.
저는 범인이 누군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어디에 있는지도 압니다.
알지?
저기 오른쪽에서 두 번째 아빠.
맞아. 바로 종식이 아버지야.
어, 종식이네 집으로 돈 사백만 원을 요구하는 전화가 걸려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부에서 이뤄진, 벌어진 사건이 아니라 외부에서 벌어진 사건으로 유도하기 위한 조작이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임철규 씨 집에 아이들이 묻혀가 있다. 그 엉터리 박사도 그런 엉터리 박사가 있는데 그 우리가 맨날 그 우리가 같이 지내는데 그 어디 땅 파고 묻는단 말이에요.
심리학자는 꾸준히 이 종식이의 아버지를 의심했고 경찰에도 몇 차례나 확인을 해야 된다고 계속 요구를 했어. 자, 그럼 어떻게 됐을까?
저렇게까지 했으면 또 믿었을 것 같아 또.
대구시 이곡동 성서국민학교 실종 어린이 가운데 한 명인 김종식 군의 집입니다. 지난 구십일 년 삼월 실종된 어린이 다섯 명이 모두 이곳에서 살해돼 암매장됐다는 주장에 따라 취재진과 주민 오백여 명이 지켜보는 가운데 경찰이 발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 파디볐어. 와, 형님은 스트레스 말도 못하죠. 얼굴 표정부터 해가 막 그 교수를 막 진짜 어떻게 해야 되겠노 하면 이거, 이거 쓸데없는 짓 한다.
자, 난리통이야. 종식이 아버지는 그냥 묵묵히 이 상황을 지켜봤어.
한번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앉아서 한번 자세히 앉아서. 앉아서. 어떻습니까? 보시니까?
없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뭐, 더 무슨 할 말이 없죠. 파봐서 안 나오는데 어떡합니까? 아유.
어떻게 됐지, 저 사람? 저는 그냥 끝이야?
나중에 벌금형 받았대, 벌금형.
아...
그렇게 몇 해가 지나고
이천이 년 구월 이십육일
그토록 기다리던 소식, 아니 어쩌면 오지 않았으면 한 소식이 부모님들께 전해져.
아이들을 찾은 것 같습니다.
예. 소리를 주려고 하다가 이렇게 볼 때는 뭐, 뭐, 뼈랑 같은 게 있거든. 예. 옷도 보이거든. 이렇게 땡기니까 그냥. 땡기니까? 어, 유골이 음. 나온 거지. 그래서 옆에 보니까 또 사람 보니까 있고 이래가 신고가 된 거지. 신발인 것 같아. 누구, 누구 신발일까?
변신 우레맨 쌓았습니다. 가가.
종식. 종식.
종식이야?
여기 있어, 여기.
반짝이던 눈망울, 통통했던 볼살. 내 아이의 모습은 하나도 남아있지 않아.
여기서 끝이구나. 어, 우리 철호이 만날 길은 없구나. 아이들하고는 영원한 이별이다, 끝이다. 이런 생각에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백골이 된 아이를 만난 슬픔 외에도 부모님들을 힘들게 하는 게 있어.
뭔데?
유해가 발견된 장소 어딘 것 같아?
아까 그 산이야. 그 와룡산이야.
주변에 있는 산이란 산은 다 수색했대. 무려 연 인원 삼십만 명이 넘는 단일 사건으로 최대 규모의 인력이 투입된 사건이야.
그런데 정작 도토리를 줍던 주민에 의해서 아이들이 세상에 드러난 거야.
유골이 발견된 장소는 바로 여기야.
이곳을 세방골이라고 불러.
음.
경찰 수색은 이쪽 불미골 쪽에서 거의 이루어진 거야. 유해가 발견된 여기 세방골은 집중 수색 지역에서 빠진 거지.
아... 그런데 이 와중에 유가족들은 또 기막힌 일을 다시 맞이하게 돼.
현장에서 아이들의 유골이 발견되자마자 경찰이 사망 원인을 말하는 거야.
현재 드러난 여러 가지 정황을 볼 때는 이런 저체온사일 가능성이 가장 높은 걸로 저희들은 추정합니다. 사실은 어린 학생들한테는 비도 맞고 이러다 보면은 상당히 어려운 그런 상황이 아닐까 이래 추정됩니다.
에?
경찰에서 말하는 사망 원인은 저체온사, 사고사로 추정된다는 거야. 유골에 대한 어떤 조사도 검사도 진행되지 않는 시점에서 이렇게 발표를 한 거지.
자, 실종 당일 날씨는 최고기온 십이 점 삼 도, 최저기온 삼 점 삼 도였고 오후 여섯 시부터 오 점 팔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내렸다고 해.
음.
부모님들은 그런 상황이라면 아이들이 산속에서 웅크리고 있을 게 아니라 내려왔을 거라는 거야.
그렇지.
아니 그리고 여기서 살았으면 애들 충분히 저기 밤에도 다니고 그랬을 거야.
그럼.
길을 왜 몰라.
음.
맨날 놀러 다니는데.
그렇지.
그리고 얼마 뒤 아이들 사인에 대한 법의학팀의 발표가 나와.
개구리 소년들이 타살된 것으로 법의학팀에 의해 잠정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와.
우철원군의 두개골에 난 구멍들은 인위적으로 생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자연적인 풍화나 부패로는 형성될 수 없는 디귿자와 사각형 모양의 예리한 손상이 좌우측에 일정한 모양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이 범행 도구가 무엇인지에 대한 수많은 실험이 이루어졌어. 그리고 다양한 가설이 나와. 유골이 발견된 장소에서 탄두와 탄피도 발견됐지만
실종 당일이 선거일이었잖아. 근처 부대에서는 임시 공휴일이라서 사격은 없었다고 발표를 했어.
음.
그리고 유골 발굴 후에 진행된 수사에서도 범행 도구는 특정을 하지 못했어.
아휴.
결국 아이들이 죽은 이유를 알기 위해 장례식을 미뤘던 유가족들은 그 어떤 결론도 얻지 못한 채 이천사 년 삼월 이십육일 아이들을 떠나보내야 했어.
아이들의 유골은 화장을 해서 낙동강에 뿌렸대. 물 따라 흘러가면서 세상 구경하라고.
음.
하지만 단 하나, 물 따라 흘려보내지 못하고 남겨둔 것이 있어. 그게 뭘까?
아이들의 두개골이야. 사건이 언젠가는 해결될 거라 믿으며 두개골을 증거로 남겨놓은 거야.
근데 그 마음이 닿지를 못했는지 이천육 년 삼월 이십오일에 끝내 공소시효가 만료가 됐어.
아.
이제는 뭐 공소시효가 끝이 났기 때문에 죄도 안 받아요. 아니 내가 그랬습니다. 이 가기 뭐 하면 어디서 쪽지를 하나 써 붙여 놔도 쪽지를 하나 써가 뭐 차에 던지 놔도 되는 기고 이 왜 그랬는지 이유만이라도 가르쳐 주면 좋겠다 하는 거.
우리 생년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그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이제 애들, 다섯, 다섯 애들 갖다가 데려갔느냐. 그것만 묻고 싶지, 뭐, 우리 이제 더 이상 뭐, 뭐, 말하겠습니까?
자, 그럼 우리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 그리고 유족들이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뭘까? 이 사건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음.
음.
철훈이, 오연이, 영규, 찬인이, 음, 종식아, 미안하구나. 누가 너희들을 이렇게 만들었는지 도대체 알 길이 없다. 내가 죽기 전까지 꼭 너희들을 누가 이렇게 만들었는지 확인할 것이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저희 비행기는 이제 곧 프랑스 파리를 출발합니다.
비행기가 꼭 새처럼 생겼다.
비행기 안에서 다른 비행기 본 적이 있어?
한 번도 없죠.
말이 안 되죠.
기장은 급히 밖을 바라봤어.
비행기 꼬리에 있던 마크.
그 순간
과장 왼쪽에서 그냥 발작하면서 그냥
고꾸라지듯이 곤두박질 치고 있어.
테러인가?
격추를 당한 거야.
정당한 행위였대.
미사일 공격한 거야? 아니 민항기인데?
Commander! Commander!
지금 여기서 빠져나가는 건 불가능하다는 거야.
비행기 항로가 왜 글로 갔을까요?
우리는 침입자였던 거야.